네, 안녕하세요. 차트 읽어주는 사람 차읽사제입니다. 예, 이번 영상에서 말씀드릴 종목은 화신입니다. 화신 수급 보시겠습니다. 예, 화신 수급 보시게 되면 누적 수급은 일단 외국인하고 기관하고 조금 갖고 있고요. 당일 수급을 보면 아직 나오진 않았는데 뭐 일단 수급상으로 봤을 때 현재 상태라면 결과가 나와 봐야 되겠지만 현재 상태면 뭐 그렇게 나쁜 모양 아니다. 근데 거래량이 조금 아쉬워요. 거래량이 조금 더 증가해야 된다라고 일단 보시면 될 것 같고, 일봉상으로 보시게 되면 이제 요 앞에 마주보는 고점을 이렇게 두고 있어요. 마주보는 고점을 두고 있기 때문에 차트는 살짝 만든 모양인 것 같아요. 그럼 여기서 거래량만 터지면 이 이탈된 추세선 하단까지 붙으러 가거나 아니면 요 추세선 하단까지도 붙으러 갈 수 있어요. 좋은 방향으로 얘기를 하면 그 정도 관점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다음에 이제 분봉상으로 보시게 되면 요거 날짜 쓰고 말씀드리면, 예, 얘는 현재 상태에서 이제 마지막 최선이 이렇게 나와요. 여기서 요 각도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만 이탈하지 않으면, 그러니까 얼추 봤을 때 요 정도 구간, 요 정도가 되겠네요. 여기 한 구천사십 원 정도만 이탈하지 않으면 한 번 더 치고 올라갈 수 있다고 보는 거예요. 구천사십 원 이탈하지 않으면 이런 N자형으로 갈 확률이 있겠죠. 현재 상태에선 요렇게 얼추 만 한 육십 원, 그 다음에 크게 가게 되면 이런 식으로 간다고 보시면 돼요. 그러면은 얘도 한 만 육십 원 정도 나오네요. 그 다음에 아주 큰 N자형은 여기서 이렇게 갔다고 보시면 돼요. 이쪽에서 이렇게 올라왔고 눌렸고 이렇게 일봉상으로 이제 이 N자형이 되겠죠. 이런 식으로. 그 정도 관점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 하방으로 구천사십 원을 이탈하면 요 저점을 손절 잡고 갈 수 있는 구간은, 눌림목 구간은 요 라인 정도하고 요 정도 라인쯤에서 매수 관점을 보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손절을 짧게 잡고 갈 거면 이쪽 라인을 대놓고 잡으실 거면 그럼 팔천칠백, 팔천칠백사십 원, 그다음에 팔천오백이십 원 정도가, 팔천오백이십 원 정도가 여기를 손절 잡아, 잡고 대놓고 잡을 수 있는 그 정도 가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지금까지 차트 읽어주는 사람 차읽사제이였습니다. 고맙습니다.